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드디어 또 나왔죠. 해피밀 미니언즈2 2차 장난감들이 또 나왔죠.
그래요?
오늘 또 이 한 곳에 담아달라고 그랬더니 이렇게 <laughs> 토이 6개라고 이렇게 한 봉투에 직원분이 담아주셔가지고 바로 꺼내 보겠습니다. 오우.
많다.
자, 뭐부터 뜯어볼까요?
이건
이거부터 한번 뜯어볼게요. 자, 이거는 롤러스케이트 스튜어트라는 장난감이네요.
뭐지?
신발하고 스튜어트. 스튜어트 모자를 썼는데 헬멧을 썼어요.
도색 상태가 대단히 안 좋아요.
네, 이거 뭐지? 뭐지 이거? 예. 이거 느낌이 안 좋습니다. 느낌이 안 좋네요. 아닌가?
풀백 아니에요.
아니에요?
네.
이 뒤에 스위치가 있어요. <laughs> 이게 또 불길하군요. 오! 깜짝이야.
너무 약하게 했나? 세게 해요?
이왕 눌러보는 거 세게 해야 되지 않겠어요? 제가 잡을게요.
조심해요.
어이구, 많이 안 날아가네. 스튜어트의 안전을 위해 포돌씨 쿠션. 자, 스튜어트 발사해 주시죠. 다행히 안전하게 착지했네요.
간다!
가속도로 붙으니까 멀리 날아가네. 너무.
포장 왜 다 했어요?
롤러스케이트 스튜어트였습니다. 다음은 밥의 플라잉 가발.
플라잉, 가발이요?
그죠?
아하, 풀백 아니고요.
곰돌이 인형 팀을 <laughs> 누르면 네, 가발이 이렇게 뜨게 되네요. 놀라가지고 가방 아! 아! 이런 느낌이네요. 가발 안 벗겨지나?
네, 안 벗겨져요. 부러뜨리지 말아요.
안 되네요. 네. 역시 밥은 또 귀여운 것 같아요. 이렇게 밥의 플라잉 가발 소개해봤습니다. 자, 다음 세 번째 장난감, 케빈과 잭해머. 골드버그란 사람 알아요?
아니야.
레슬링 선수인데 잭해머가 필살기거든요.
그래요?
뜯어보겠습니다. 이 케빈과 잭해머, 이게 영화에서 그루가 지하에 비밀기지를 꾸미고 있을 때 이제 공사를 하던 케빈의 모습이었죠.
맞아. 그거 뭔지 안다. 맞아요.
<laughs> 표정부터 되게 막 공사를 하는.
흔들리는.
네, 이렇게 가지고 노는 건가 봐요.
아하. 가오레?
네.
얘를 여기다 두고 가오레.
버튼 누르는 것처럼.
네.
그렇군요.
그런 거죠.
가오레를 안 해본 지 한참 됐네. 너무.
맞아요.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케빈과 잭해머 뜯어봤습니다. 자, 다음 장난감은 이게 나왔네요. 드디어 비행기 조종사 스튜어트라는 장난감입니다.
뭐예요?
여기 바로 있죠. 우리 지난번에 뽑기에서 뽑았던 스튜어트.
맞아요.
랄랄랄랄라. 이 영화 그 모습을 그대로 재현한 것 같아요.
아리, 아리.
이렇게 조립을 해서
호호, 호호.
얼굴이 무슨 슬롯머신 같네요. 처음에는 이제 비행기 조종하기 전에 그 모습이고, 이거는 케빈이 비행기를 이제 운전할 때 토할 것 같아서 이렇게 된 얼굴이고, 그래서 화장실 가서 토했다가 거기는 휴지에 몸이 둘둘 말려서 미라처럼 된 이런 얼굴이죠. 이걸 이렇게 하면서 돌리면 이렇게 바뀌는, 이렇게 놀면 될 것 같아요.
라라라라.
이렇게 비행기 조종사 스튜어트도 뜯어봤습니다. 자, 이제 다섯 번째 장난감, 다섯 번째는 포악한 6인의 슈퍼카. 영화에서 그 나온 빌런 6의 자동차예요. 오, 안에 타 있는 사람들이 다 이렇게 스티커로 조그맣게 인쇄가 돼 있네요.
검은 장갑.
앞에 검은 장갑, 그 할아버지랑 케빈 모습이 이렇게 뒤에 있네요. 풀백인가? 앞으로 밀면 얘가 뭐 열린다는데, 이렇게 바퀴를 밀면 케빈이랑 검은 장갑이 이렇게 좌우로 흔들리는, 잘 안 돼요, 기가.
이 바퀴가 잘 안 돌아가요.
그러게요. 아, 이거 불량인가? 아쉬운데. 아, 이 빌런 6의 슈퍼카 소개해봤습니다. 아쉽네요. 자, 이제 오늘의 마지막 장난감, 케빈의 그루비 밴이라고, 영화 처음 시작할 때 그루가 학교 갔다가 이제 집에, 학교 끝나서 집에 갈 때 밥이랑 케빈이랑 스튜어트가 마중 나왔잖아요.
네. 아, 네.
이렇게 자동차가 한 대 들어있고, 스티커가 엄청 많이 들어있네요.
이 앞에 스티커 하나 붙일 거 얘가 합니다.
아, 창문이요?
네.
아, 그러네요. 창문 스티커가 이렇게 들어있네요. 앞에 케빈이랑.
스티커 붙이는 걸 편집할 거예요?
일단 붙여보세요. 잠깐만.
그냥 해주지, 도색으로 해주지.
그러면 이렇게 나올 수가 없어요.
그래요?
네, 비싸지기 때문에.
너무 힘든데.
이렇게 스티커를 다 붙여봤습니다.
엄청.
엄청 화려하네요.
네.
와우. 설마 이건 드디어? 아니, <laughs> 이번 장난감들은 풀 백 기능이라고 전혀 없네요.
풀백 없습니다.
네. 문 열면
뭐요?
케빈이 운전을 하고 있는데 여기도 케빈이 있어요. 홀로그램 신기하네요. 오. 네, 이렇게 케빈의 그루비 밴까지, 예, 오늘 또 6종 다 소개해 봤습니다. 예. 여기서 또 빠질 수 없죠. 이상형 월드컵
월드컵.
시작해 볼까요?
네.
첫 번째 라운드, 플라잉 가발 대 그루비밴. 그루비밴 또 스티커로 붙여줘서 애착감이 있나봐요.
이건 그래요.
케빈 대 케빈. 잭해머. 그루 대 스튜어트. 스튜어트. 또 스튜어트 대 이번엔 그루. 아이, 그루.
저번에
빌런 6 대 오토. 오토. 역시 오토가 이길 줄 알았어요. 밥 대 이 친구.
밥 6강전 시작해볼까요?
네.
밥 대 케빈의 그루비밴. 밥 스튜어트 대 오토. 스튜어트.
가오레를 선택하겠습니다.
자, 이번엔 그루 대 케빈.
아, 얘 가오레 아니지? 가오레를 선택하겠습니다.
아, 가오레는 얘죠.
맞아요.
케빈. 자, 이제 남은 3강전. 의외로 지금 밥이랑 케빈이랑 스튜어트 셋이 남았어요. 자, 밥이냐 케빈이냐 스튜어트냐. 우승자는 케빈.
가오레!
오늘의 우승자는 케빈의 잭해머였습니다. 네, 이렇게 미니언즈2 해피밀 12종 다 모아봤습니다.
네.
이번 장난감들도 2차 나온 장난감들도 개성이 있어서 되게 재밌었던 것 같아요. 다음에 나올 해피밀이 또 어떤 게 나올지 또 기대가 됩니다.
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리뷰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